신 하나님, 우리 하일이가 세례받습니다. 이렇게 부모님의 사랑 가운데 태어나고 자라나면서 이 어린 나이에 세례를 받게 되는데, 성령님 이 시간 하일이의 마음에 그 영 위에 그 머리 위에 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시고 인쳐주시는 귀한 은혜로 이 시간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부모님께 문답하겠습니다. 하일이가 세례받음에 있어서 우리 부모님은 예수님이 구주가 되심을 믿으십니까? 예, 감사합니다. 우리 하일이가 자라가는 동안 세례의 의미에 대해서, 그리고 믿음의 삶이 뭔지, 예배드리는 삶이 뭔지 우리 하일이에게 가르치시겠습니까? 예. 그리고 또 믿음의 부모로서 아, 믿음 생활 이렇게 하는 거구나, 우리 하일이에게 본이 되시겠습니까? 예. 우리 하일이가 이제 장성해서 이제 어른이 되기까지 잘 믿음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믿음으로 양육하시겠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우리 하일이가 저를 뚫어 잠깐 물을 성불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하일이가 이 시간 세례를 받습니다. 이 물이 성령님이 임하시는 축복의 도구가 되게 하셔서 하일이가 세례 받을 때 물과 성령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하일이의 모든 허물과 죄를 씻어주시고 이제 영원토록 우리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인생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례를 베풀 때 이렇게 화답하시면, 오하엘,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일의 머리 위에 주님의 손 얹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세례받게 하셨사오니 부모님이 하일이를 믿음으로 양육하고 하일이 인생 가운데 성령님 인쳐주시고 동행하셔서 그의 삶의 매일 주인 되어주시고 주님의 자녀로 떳떳하고 담대하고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의 사랑받는 귀한 자녀로 세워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이제 내려가세요. 예. 앞에 성도님들을 보시고 서시면은, 우리 성도님들 잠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이제 교회를 대표해서 우리 오하엘 우리 일신교회 세례아동으로 세례아동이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예, 우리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 선물 준비하신 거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속회에서 또 선교에서 우리 선물 전달할 때 우리 뜨겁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가운데로 나가실 때 뜨겁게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